배우 하나경이 상간녀 손해배상 소송에서 최종 패소하며 A씨에게 1,500만 원을 지급해야 하는 판결이 확정됐다. 16일 보도에 따르면 대법원은 지난 15일 하나경의 상고를 기각했다. 이로써 2023년 7월 부산지방법원에서 시작된 소송이 1년여 만에 종결됐다. 하나경은 2021년 말 부산의 유흥업소에서 A씨의 남편인 B씨를 만나 2022년 1월부터 본격적인 관계를 맺었으며 같은 해 4월 베트남 여행 이후 임신한 사실이 법정에서 밝혀졌다. A씨와의 이혼을 거부당한 B씨 대신 하나경이 A씨에게 직접 임신 사실을 폭로했고 관계가 지속되지 않자 낙태를 한 것으로 전해졌다. 재판 과정에서 하나경은 피해자인 나를 가해자로 몰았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법원은 그녀가 B씨가 유부남임을 알지 못했다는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현재 하나경은 아프리카TV BJ로 활동 중이며 이번 판결로 불륜, 폭로, 낙태까지 얽힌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다. 경남 김해에서 전동 킥보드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학생이 승용차에 치여 사망하는 참극이 벌어졌다. 사고는 14일 밤 9시 56분경 김해시 외동 축협삼거리에서 발생했다. 김해 생명과학고 방면으로 좌회전하던 승용차가 횡단보도를 건너던 A군 중학생을 들이받은 것이다. A군은 차량에 깔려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으나 결국 숨졌다. 운전자 B씨는 음주운전이나 무면허는 아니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경찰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B씨를 불구속 입건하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다. 횡단보도에서조차 안전을 보장받지 못한 이번 사고에 지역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다. 경기 부천의 한 빌라 화장실에서 신생아가 숨진 채 발견된 사건과 관련해 경찰은 범죄 혐의점이 없다고 판단하고 내사를 종결할 방침이다. 지난달 10일 새벽 부천 원미구의 한 빌라 화장실에서 신생아가 변기에 반쯤 잠긴 채 숨진 상태로 발견됐다. 국과수 부검 결과 아기에게는 타살 흔적이 없었으며 폐에 물이 찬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다. 경찰은 아기의 친모인 20대 A씨를 포함해 가족과 남자친구 등 총 3명을 상대로 내사를 진행했지만 모두 임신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던 것으로 조사됐다. A씨는 배가 아파 화장실에 갔는데 아이를 낳았다고 진술했으며 산부인과 진료 기록도 없었다. 디지털 포렌식 및 통신 내역에서도 임신인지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변사로 결론짓고 수사를 마무리할 계획이다. 망상장애를 앓다 어린 자녀를 살해한 40대 어머니가 징역 5년형을 그대로 선고받았다. 부산고법 창원재판부는 살인 및 살인미수 혐의로 기소된 A씨에 대해 원심과 같은 징역 5년과 보호관찰 5년을 유지했다. 재판부는 심신미약 상태였다는 감정 결과가 1심에 반영됐으며 검사와 피고인의 항소를 모두 기각했다. A씨는 지난해 3월 망상에 사로잡혀 9살 딸 B양을 질식시켜 살해했고 이어 10대 아들 C군까지 숨지게 하려 했으나 C군이 도망치면서 미수에 그쳤다. 그녀는 과거 망상강박 우울 장애 진단을 받고 약물 치료 중이었으나 부작용으로 복용을 중단하면서 증상이 악화된 상태였다. 범행 전 롤러스케이트장에서 실종된 아이를 자신 탓이라 망상에 빠졌고 우리 가족도 파탄 내야 한다는 생각으로 범행에 이른 것으로 조사됐다. 법원은 심신이 미약한 상태였지만 피해자들은 극심한 고통을 겪었고 A씨 역시 평생 죄책감 속에 살아갈 것이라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다. 여자친구와 다투던 중 강아지를 가스불에 태운 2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14일 밤 11시 40분경 강남구 논현동 자택에서 여자친구와 말다툼을 하던 A씨가 강아지를 가스불에 올려 다치게 한 혐의로 동물보호법 위반 및 재물손괴 혐의로 입건했다고 16일 밝혔다. 강아지는 털이 일부 그을리는 등의 피해를 입었으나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현장에 출동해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으며 연인 간 폭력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수사를 진행 중이다. 경찰 관계자는 고의 여부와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며 강아지의 소유자에 따라 재물손괴 혐의 적용 여부도 판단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유명 가수의 과거 휴대폰을 우연히 습득한 뒤 기기 속 사생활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거액을 갈취하려 한 일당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7부는 공동공갈 혐의로 홍모 씨를 구속 기소했다고 16일 밝혔습니다. 홍 씨는 지난달 공범 2명과 함께 해당 가수가 사용했던 옛 휴대폰을 입수, 개인정보를 무기로 현금 5억 원을 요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들 일당은 1억 원을 뜯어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소속사의 신고로 수사에 나선 경찰은 지난달 17일 홍 씨를 경기 양평군에서 체포했습니다. 검찰은 공범 권모 씨도 함께 재판에 넘겼으며 또 다른 공범 A씨에 대해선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경찰에 보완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특히 일당 중 한 명은 수사기관에 자신이 과거 유명 폭력 조직의 조직원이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져 파장이 큽니다. 부산 강서구 실내 사격장에서 훈련 중이던 20대 순경 A씨가 머리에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결국 숨졌다. 사건은 16일 낮 12시 20분경 발생했으며 A씨는 오후 4시 14분 사망 판정을 받았다. 사고 당시 A씨는 제6기동대 소속으로 38구경 리볼버 권총을 사용하는 정기사격 훈련에 참여하고 있었다. 경찰은 A씨가 19번 사로에서 훈련 중 본인의 권총에서 실탄이 발사된 점에 주목하며 오발 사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 중이다. 경찰은 사격장 CCTV 분석과 함께 동료 경찰들의 진술을 통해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으며 사격 훈련의 안전관리 체계 전반에 대한 감찰도 병행할 방침이다. 부산경찰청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철저히 규명하겠다며 유족에게 깊은 애도를 표했다.
한 여성이 입마개를 하지 않은 늑대 울프독 3마리를 데리고 반려동물 출입이 허용된 유명 쇼핑몰을 방문한 영상이 SNS에 올라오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다. 견주 A씨는 인스타그램에 해당 영상을 올리며 내 힘으로 충분히 통제 가능하다고 주장했다. A씨 반려견은 맹견으로 지정된 품종이 아니기에 법적으로 입마개 착용 의무는 없다. 하지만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안전 우려가 제기됐다. 법이 없더라도 공공장소에선 배려가 필요하다는 반응이 있는 반면 사고도 없었고 법 위반도 아닌데 왜 문제냐며 A씨를 옹호하는 의견도 존재했다. 현행법상 입마개 의무가 있는 맹견은 도사견, 핏불테리어 등으로 한정되며 울프독은 해당되지 않는다. 이번 사건은 법적 기준과 사회적 배려 사이의 간극을 다시 한번 조명하고 있다. 배우 선우은숙의 친언니를 강제추행한 혐의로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방송인 유영재가 항소심에서 처음으로 혐의를 모두 인정하고 사과했다. 16일 수원고법에서 열린 항소심 첫 공판에서 유 씨는 성적 인식이 부족했다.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사죄드린다고 밝혔다. 유 씨 측 변호인은 피해자와 친밀한 관계였고 유 씨는 현재 수감 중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양형을 낮춰달라고 호소했다. 검찰은 유 씨의 항소를 기각해달라고 요청하며 앞서 1심에서 구형한 징역 5년을 그대로 선고해달라고 주장했다. 유영재는 지난해 3월부터 10월까지 전 아내인 선우은숙의 친언니를 5차례에 걸쳐 강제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1심에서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았다. 항소심 선고는 오는 6월 11일 열릴 예정이다.